네, 이제 돌고 돌아서 타이타닉으로 다시 돌아왔거든요. 요 타이타닉 데이터를 Kaggle에서 이제 다운받고 이렇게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데이터가 있고 익숙하죠? 이렇게 이제 보는 데이터입니다. 이 데이터를 이제 분석을 좀 해보면은 여기는 이제 train이랑 테스트가 나눠져 있었고 테스트에 있는 그거를 답을 적어갖고 내는 방식이었죠. 그래서 테스트에 있는 column들을 이제 쭉 뽑아가지고 보면 이제 이러한 column이 있고 여기 이 집합에서 여기 train에 있는, 아니 이제 반대로 해야지. train에 있는 column들 이름에서 테스트에 있는 column들 이름을 빼면은 요거가 의미하는 게 train에는 있지만 테스트에는 없는 column들이 나오게 되겠죠. 그게 이제 요 그 생존 여부를 나타내는 변수고, 그래서 직관적으로 아, 이게 y겠구나라고 생각이 들죠. 그렇죠? 이렇게 데이터를 일단 불러오시고요. 그 다음에 분석을 요것도 우리가 방금 배운 로지스틱을 이용하면 되겠죠. 왜냐하면 이제 y가 0 또는 1이니까. 그렇죠? 데이터를 그래서 정리를 한번 이제 해보면 여기에서 요거는 drop해야 되겠네요. 그쵸? 요거는 이제 변수로 넣어갖고 좀 분석하기는 그렇고, 얘하고 뭐를 drop해야 될까? 요거를 drop해야 되겠죠? 요거는 이제 y니까. 그래서 이 나열을 해가지고 하는 것보다 몇 개 이제 뺄 거를 골라가지고 drop을 해서 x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축을 지정해주고 이렇게 하면 drop이 됩니다. 그쵸? 그래서 이제 여기가 뭐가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x가 되는 거고 y는 뭐가 되겠어요? df train에 요거를 y로 놓으면 되겠죠. 그래서 이 분석의 이제 첫 단계가 이제 데이터를 정리하는 건데 x하고 y를 이제 잡아갖고 이제 정리를 하는 거죠. 그 단계가 이제 잘 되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predictor를 만들면 되죠. Predictor를 만드는데 이제 y가 이제 0 또는 1로 되어 있으니까, 그쵸? Y를 한번 볼까요? Y가 이제 0 또는 1로 되어 있으니까 이때는 로지스틱을 만들면 되겠죠.
그래서 scikit-learn linear model에 로지스틱 regression에서 predictor로 만들어주고, 그렇죠? 그 다음에 얘한테 뭘 해야 돼요? XY 던져주고 학습하라고 시켜야 되겠죠. Fit 하면은 에러가 나옵니다. 아, 이게 string이 이제 안 바뀌어 있으니까 요거를 먼저 해야 되겠네요. 그렇죠? X에 지금 연속형도 있고 이제 뭐 범주로 된 것도 있으니까 그냥 귀찮으니까 여기에서 pd get 싹 바꿔주고, 그러면 이제 x는 이제 여기 있는 거는 뭐 이제 잘은 모르겠지만 다 이제 숫자가 들어가 있죠. 하는데 또 안 돼요. 그쵸? 뭐 이제 길게 나옵니다. 왜 안 되는지 이제 보니까 x가 NaN 값을 갖고 있다라고 나오죠. 그러니까 missing이 있다라는 의미인데 진짜 그런지 한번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타이타닉 있죠. 요 데이터가 상당히 나중에 이제 보면은 이게 그 다루기가 좀 까다롭고 심각한 자료였구나라는 게 아마 느껴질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좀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